안녕하세요. 저는 조잘 유튜브의 더빙을 맡은 이민호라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나오고 싶다는 애들 어디 갔어? 아, 애들이.
자, 시작! 자, 여기는 몇 번인지 몰라요. 네. 네. 자, 영어 쓰고 있네요. 오, 저기 한글. 자, 주사위 던지고. 자, 저를 이렇게 던지고, 정빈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하면서, 응, 응, 안 줘? 응, 안 줘? 응, 줄까 말까? 응, 자. 어, 뭐야. 어, 자, 어, 못 받았네요. 자. 자, 이거 영어 한번 읽어볼게요. 네, 그렇죠. 아, 맞아요. 아, 너무 좋다. 아, 네. 네, 이거는 이겁니다. 네. 네. 이거 뭐죠? 그렇죠. 이거요? 아, 그렇죠. 아, 맞아요. 아, 네. 자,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자, 이거 아는 사람. 어, 그래, 너. 그렇죠. 어, 이거 읽어봐. 아, 맞아요. 아, 너무 잘했다. 아, 네. 이거 뭐죠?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그렇죠. 어, 이거 뭐게? 맞춰봐요. 어, 이것도, 이것도. 자, 한번. 네. 그렇죠. 맞아요. 너무 잘한다. 자, 손머리. 자, 이거 뭐게요? 어, 뭐야, 이거. 아이, 아이, 어, 꺼야겠다. 짜란! 어, 커피하고 알림장입니다. 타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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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라랑! 여기 알림장 모자이크 처리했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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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먹방 한번 해보도록 끝났습니다. 여기 중학생들. 네, V, 너도 일로 와. 어, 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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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해, 빨리. V, 안녕. 안녕. 아유. 자, 여기는 제 집입니다. 참 예쁘죠? 자, 여기 책 한 번도 안 읽었어요. 네, 여기는 몇 반인지 모르고. 네, 이 학년들 같은데. 자, 유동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여기 문제를 풀고 있네요. 네. 나를 왜 쳐다봐? 자, 다른 거 풀고. 자, 손 들어봐. 손. 여기 제 이름 보이죠? 뭐게요? 조현지쌤. 그래요. 맞아요. 자, 뭐라고요? 조현지쌤. 맞아요. 자, 하나, 둘, 셋, 쉿. 다섯, 쉿. 자, 모두 앉아, 앉아. 자, 여기 알림장 나눠줄 거예요. 어, 뭐야, 너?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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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라고? 어. 어, 네. 자시 조용. 자, 알림장 나눠줄 거예요. 손머리. 손머리. 손머리 하라고, 이 자식아. <laughs> 손머리. 오케이. 자, 알림장 나눠줄 거예요. 자, 한 장, 여기, 여기,
뭐 알림장 있어요?
여기도 받아. 어, 여기도. 자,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지금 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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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까 말까, 너도 줄까 말까, 받아. 아, 선생님, 저 안 받았어요. 그래, 너 좀 이따 줄 거야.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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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받아. 이거 숙제야. 자, 받아. 자, 여기도. 그래, 빨리 해. 안 한 놈 엎드려 뻗.
바른말을 사용합시다.
오케이, 다 받았지? 자, 일 학년들. 어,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저도 몰라요. 짠! 여기 스티커 보이죠? 여기 붙일까? 저기 붙일까? 여기! 여기! 오케이. 따란! 아이고, 맛있다. 멋있어. 예뻐, 예뻐. 역시 내 얼굴. 롤롤. 끝났어요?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조잘 유튜브의 더빙을 맡은 이민호라고 합니다. 끝났어요?